몇 시간 전에도 올라왔습니다. 또 안녕하신지 제가 다시 올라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사실 여러분 한 분 한 분 애국시민 여러분들의 신념과 열정에 다시 한번 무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사실 공수처라는 기관은 이 내란죄에 대한 수사 권한 자체가 없습니다. 거기서 영장을 청구해서 그거 자체가 명백한 불법이고 원천 무효라는 겁니다. 그런데 영장 집행을 하는데 지난번 며칠 전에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다시 영장을 재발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영장의 기한이 언제까지인지, 또 형사소송법 백십 조 백십일 조 적용 예외를 했는지 등 상세한 내용조차를 아예 알려주지 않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식의 나라는 없습니다. 정말로 세상에 기상천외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만이 답입니다.
어제 민주당이 법사위에서 공수처장 오모 씨한테 얘기하는 거 보셨죠?
예.
총을 쏴서라도 수갑 채워 나와라. 총을 맞더라도 수갑 채워 나와라.
개새끼입니다.
그리고 사형 선고할 거다. 세상에 이 나라가 민주당 뻘짓하는 사람들의 나라입니까? 아니죠, 여러분.
아닙니다. 예.
이 나라는 애국시민 여러분들의 나라입니다. 민주당이 입법, 사법, 행정 모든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민주당 원하는 대로 이 나라를 만들겠다는, 만들겠다는 겁니다. 세상에 민주당이 주도하는 이런 나라 만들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민주당과 공수처와 국수본 셋이서 협잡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이모 의원 국수본하고 전화 통화하느라고 바쁘다고 페북 메시지 올렸습니다. 그래서 국수본에서 경찰 특공대를 투입하겠다 어쩐다 이런 얘기 들립니다. 절대로 경찰 특공대 들어와서 유월 사태가 일어난 일은 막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국회 갔다가 오려고 하는데 국회 가서 메시지를 내고 우리가 유월 사태를 막아야 된다. 정당한 영장이라면 왜 우리, 우리가 이렇게 합니까? 이것은 우리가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대통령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한 거다. 여러분들, 애국시민 여러분들의 신념과 열정이 반드시 대통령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될 거다. 다시 한번 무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윤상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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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상현!